네, 안녕하세요. 주말의 홈트 한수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붓기를 빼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천천히 따라 하시면서 땀이 좀 나실 거예요. 좀 힘드실 때는 잠깐 멈췄다가 이어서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손끝 펼쳐서 엉덩이 옆에 내려놓고 고개를 갸우뚱 오른쪽으로 쓰러뜨립니다. 오른손으로 귀 옆머리 잡고 지그시 바닥 향해 눌러주세요. 척추 곧게 펴고 호흡 계속 이어서 해주세요. 이때 왼쪽 어깨 따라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이번엔 고개를 골반 쪽 바라볼게요. 오른손은 뒤통수 가져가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승모근 부드럽게 풀어주고 있어요. 호흡 잊으시면 안 돼요. 다시 손끝 제자리. 이번엔 고개를 왼쪽으로 툭. 왼손으로 귀 옆머리 잡고 바닥 향해 지그시 눌러봅니다. 호흡 계속 이어서 해주세요. 내 목의 옆선 승모근 쭉 늘어나는 느낌 느껴보세요. 충분히 풀어주셨다면 이제 고개는 골반 바라볼게요. 왼쪽 골반 바라보고 왼손 뒤통수에서 바닥 향해 지그시 눌러봅니다. 목 옆에 승모근뿐 아니라 목 뒤쪽의 승모근까지 쭉 풀어주고 있어요. 호흡 계속 이어서 가세요. 이제 손 풀어서 중앙. 척추 한번 곧게 펴고 머리를 뒤쪽으로 한번 툭 쓰러뜨려 볼까요? 목의 힘을 완전히 풀어주세요. 자꾸만 목에 힘이 들어갈수록 얼굴이랑 어깨 쪽이 많이 부으실 거예요. 이제 내쉬면서 고개 아래로 툭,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합니다. 목이랑 어깨 쪽에 계속 긴장되어 있던 그 흐름들을 풀어내주셔야 돼요. 이제 가슴 앞에 합장한 걸 그대로 등 뒤에서 합장을 해볼 거예요. 합장 어려우신 분들은 팔꿈치를 살짝 펴서 저처럼 엉덩이 쪽에 내려서 합장해 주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어깨 끝 더 뒤로 보내고 등 뒤 견갑골 조이면서 손바닥을 더 강하게 밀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가슴이랑 어깨가 활짝 열려요. 어려워 보이지 않는 자세지만 잘 안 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각도 조절하면서 팔꿈치 펴서 이어가시면 돼요. 이제 손 풀어서 상체 중앙, 어깨를 등 뒤로 돌려줍니다. 이제 몸을 돌려서 테이블 자세로 올라올게요. 발 뒤꿈치 높이 세우고 두 손바닥 단단하게 바닥을 지탱하고 무릎이랑 엉덩이 들어서 down dog 견상자세에 올라옵니다.
무릎 살짝 구부리고 발 뒤꿈치 떼고 꼬리뼈를 더 천장 향해 높이 들어볼게요. 발 뒤꿈치 바닥에 닿았다 뗐다 양쪽 발 번갈아 가면서 부드럽게 종아리 풀어주세요. 왔다 갔다 충분히 마사지 해주세요. 이제 두 발 모두 땅에 내려놓고 오른팔을 왼쪽 발목에 대서 잡을 수 있는 만큼 올게요. 다시 무릎 떼고 발 뒤꿈치 떼고 다시 무릎 쭉 핀 상태에서 왼손 오른쪽 발목 잡고 가능하시면 바깥쪽을 잡고 다시 손 중앙 돌아오고 발 뒤꿈치 높이 떼고 무릎 구부렸다가 복부 힘 주고 발 뒤꿈치 다시 내려놓습니다. 오른발 왼발 앞으로 성큼 가져옵니다. 두 손 정강이 잡고 척추 길게 앞쪽으로 뻗었다가 상체 깊숙이 숙여 전굴, 두 손끝 하늘 향해 뻗으면서 천장 향해 상체 들어 올려줍니다. 두 손 골반 옆에 타다아사나. 두 손 다시 천장 향해 높이 들어볼까요? 내쉬면서 골반 옆에 손 내려놓고 한 번 더 숨 마시면서 두 손 끝 하늘, 내쉬면서 골반 옆에 상체를 천장 향해 쭉 끌어올리듯이 내쉬면서 두 손 골반 옆, 다시 상체에 두 손 위로 끌어올리면서 위로 뻗었다가 내렸다가 반복해주세요. 이번엔 내쉬면서 다시 상체 깊숙이 숙여서 전굴, 손끝 앞에 터치하고 기역자 만든 상태에서 왼다리 먼저 멀리 보낼게요. 로우 런지 자세까지 이어갑니다. 왼쪽 무릎 바닥, 두 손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골반을 바닥 향해 내려줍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이제 왼쪽 무릎 구부리셔서 왼손, 왼무릎, 왼발등 바깥쪽 잡아줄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가져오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가져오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엉덩이 가까이 가져올게요. 무릎 아프신 분들은 3번 정도 하시고 풀어주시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5호흡 정도 이어가요. 왼손 다시 가져와서 무릎 위에 올려놓고 이제 왼무릎 떼서 하이런지 하체 모양 만들어 줄게요. 왼쪽 발 뒤꿈치 높이 세워주시고요. 호흡할게요. 숨 마시고 내쉬고. 이제 그 발 왼발 그대로 돌려서 전사 2번 자세 할 때처럼 다리 모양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팔 바닥 향해 내려주고 왼손 높이 뻗어 올릴게요. 이제 오른 무릎을 쭉 펴볼까요? 가능하시면 오른손 허리를 감싸주시고 시선은 고개가 아프시면 바닥, 괜찮으시면 천장을 향해 바라볼게요. 삼각 자세 할 때처럼 이어가 주세요. 자, 이제 다시 상체 중앙, 뒤에 있는 왼발 앞으로 가져와서 다시 한번 상체 기역자 만들어주시고 깊숙이 숙였다가 두 손 하늘 향해 뻗으면서 올라옵니다. 두 손 골반 옆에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더 두 손 하늘 향해 쭉 끌어올렸다가 상체 깊숙이 숙이면서 바닥으로 전굴. 이번에는 오른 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주세요. 오른 무릎 내려놓고 로우 런지, 두 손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호흡하시면서 골반을 바닥 향해 더 내려놓습니다. 이제 오른 무릎 구부리셔서 오른손으로 오른 발등 잡고 잡아당겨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몸쪽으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무릎 아프시면 3번 정도만 하고 내려오시고 가능하시면 5번 이상 반복해줍니다. 오른손 풀어서 손끝 터치, 두 손 다시 무릎 위에 올려놓고 오른쪽 무릎 쭉 끌어올려서 하체 하이런지 할 때처럼 만들어주세요. 호흡 한번 고르세요. 자세 안정감 있게 만들어주시고 오른 무릎 전사 2번 자세처럼 매트랑 평행하게 돌려서 내려놓고 왼손 바닥 오른손 높이 끌어올렸다가 허리 뒤쪽을 감싸주세요. 가능하시면 왼무릎 펴봅니다. 왼무릎 펴는 게 힘드시면 그냥 구부린 상태에서 이어가셔도 좋아요. 오른손 허리 뒤쪽 감싸볼게요.
호흡 계속 이어가세요. 오른손 허리 감쌀 수 있으면 허리 감싼 상태로 고개 아프시면 바닥을 바라봅니다. 오른손 왼손 옆에 가져오고 오른다리 왼발 옆에 가져와서 상체 기역자 모양 만들어주세요. 내쉬는 숨에 상체 깊숙이 숙이고 양쪽 팔꿈치를 잡고 상체를 그냥 편안하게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어주세요. 상체 힘 쭉 풀어주시고요. 손끝 매트 앞에 터치, 다시 상체 기역자 아르다우타나사나. 내쉬는 숨에 상체 전굴, 마시는 숨에 두 손끝 하늘 향해 뻗으면서 올라옵니다. 두 손 골반 옆에 타다아사나. 무릎 꿇고 바르게 앉습니다. 목이랑 어깨에 들어간 힘을 한 번 더 풀어주세요. 호흡 크게 숨 마시고 내쉬고 반복해줍니다. 조금 어려운 동작들 따라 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반복하시면서 붓기 빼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호흡하시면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